하여튼 요번에는 오백육십일입니다. 오백육십일인데 오백육십일은 <clears throat> 그 수산 일반을 할 겁니다. 앞 시간에는 그, 음, 그 일 차 어, 수산하면 일반을 일, 이, 삼 할 겁니다. 어, 수확 전후 품질 관리를 어, 하여튼 간단하게 일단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요. 어, 그 수산 일반은 기존은 사백오십일 페이지고 지금은 오백십삼 페이지입니다. 그래가지고 일 차 일 회라든지 이 회를 해가지고 간단하게 끝을 내겠습니다. 일단 지금 하고 있는 건 수산, 그, 저, 저, 수산물 품질관리에서 일 차 기출 해설서입니다. 그, 저도 지금 강의를 하고 시간 나는 대로 또 수확 전후 품질 관리를 좀 더 보완하려고 계산해 보겠습니다. 그 전에, 아, 여기 보면은 우리 이제 김기용 친구가 이렇게 한천 같은 거 이런 것도 많이 올려놨죠. 저도 원주는 한천, 자연 한천, 아까 한천에서 우뭇가사리, 수침, 수세, 자숙, 축출하고, 공업가사리는 꼬시래기, 알칼리 처리, 수세, 산처리한다. 이런, 이런 그 과정도 이렇게 좀 해, 해놔야 됩니다. 그래서 공업안전을 기계장치를 이용하여 분무 건조법, 드림 건조법, 전기 영동 탈수법을 하고요. 우뭇가사리 같은 것은 자연한천의 해동, 냉동 해동을 방법하는데, 해동이란 보다도 용해, 냉동, 해동, 용해, 해동, 아, 하여튼 뭐, 어, 얼렸다가 풀었다가 하니까 융해란 말을 쓰는 게 나은 것 같은데, 융, 해동을 썼네요. 그리고 우뭇가사리 수침, 수세, 어, 자숙, 자, 어, 축출, 여과, 동건, 포장순이다. 공, 어, 자연한천은요. 실한천, 전통적으로 한천 제조법을 실한천이거든요. 공업한천은 그, 음, 실한천은 우뭇가사리가 그기고요. 그, 저, 자연한천에 들어가고요. 공업한천이 그, 분말인가? 부-, 분말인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분쇄 포장이니까 분말이겠죠. 좀 더 보완을 하긴 하겠습니다. 좀 이, 이것도 좀 올려놨으니까 좀 봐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산업 어촌 잘 하는데 수산업법 하고 있잖아요. 이거 어촌 발전 기본법하고 굉장히 좀 중요하거든요. 수산업법. 수산업에 들어가면요, 어장 이용이라든지 그 서로 매너 같은 거, 그리고 어, 정치망어업이 어떻고 양식어업이 없고 이렇게 다 정리가 되어 있으면 수하식 양식, 아까 전에 어, 뭐 이렇게 한다. 바닥식 양식, 가두리식 양식, 법사 페루 양식은 가두리, 수하, 바닥 이겁니다. 그러니까 양식업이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해조류는 이겁니다. 그죠? 해조류는 어, 팔 조죠. 제가 지금 어, 팔 조 앞에 뭐는 거예요? 해조류는 소화식 바다식 합니다. 그죠? 예, 이제 합니다. 수산 일반을 오늘 하지만, 그리고 팔 조 어디 갔노? 예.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여기 페루는요. 페루는 가두리하고 바닥 양식입니다. 저도 이게 헷갈렸는데 이게 딱 이렇게 법에 딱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법을 좀 봐가지고, 이거 보세요. 자, 페루 양식은 가두리식 양식, 그리고 소화식, 바닥, 바닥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산 일반 들어가기 전에 지금 저도 간단하게 하면서 팔 조입니다. 시행령, 수산업법 시행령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어류 양식입니다. 어류 양식은 가두리, 축과 수도 바닥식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죠? 어류 양식. 수산업법 시행령 팔 조입니다. 자, 어류 양식, 어류등 양식에는 가두리식, 축제식 양식, 소화식, 바닥식 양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팔 조 또 돌아왔습니다. 저도 이제 이걸 계속 보고 책을 써놨고 또 보고 하면은 또 다르다 또 다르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어, 여기 있죠. 그 다음에 팔 조의 복합양식, 이거는 다 안 들어가겠지만 복합양식입니다. 팔 조에 있다. 복합양식이 있다. 복합양식은 이렇다. 다 안 들어가죠. 그죠? 자, 복합양식은 소화식, 아, 또 축제 양식 이렇게까지 있는데 다시 한번 위에 가서 한번 더 가져오겠습니다. 팔 조죠. 뭐 다 있습니다. 이게 그 이걸 보여야 됩니다. 저도 지금 이걸 지금 어떻게 할까 지금 고민 중인데, 이게 진짜 그 양식업의 종류 같은 거, 그 다음 바닥식, 혼합 양식, 여기 축제 양식까지 있었잖아요. 그죠? 소화식, 복합식, 바다식, 혼합 양식. 그 다음 팔 조는 일 항에 따라서 외양식 종류는, 자, 팔 조입니다. 외양식은 해수부 장관에서 하는 거 맞죠? 면허를 받습니다. 팔 조를. 이걸 한번 보십시오. 팔 조 일 항 팔 호에 따라 외양식업 종류는 가두리 양식, 어, 가두리 양식업, 수중 또는 포충의 덤, 그물 등을 이용한 가두리 시설을 설치하여 어류를 양식하는 업을 말한다. 이렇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요거 좀 많이 보시고, 저도 지금 저 수산업 일반을 들어갈 때는 이게 이제 필수니까 좀 봐두시라는 거고, 그리고 수확전후 품질관리도 어 뭐 여기까지는 했고, 한청 같은 게 이런 게 좀 봐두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수산유통, 수산업 어촌발전 했고, 그 다음에 수산유통입니다. 유통은 이제 수산 유통론하고 관계돼 가지고 유통법률이라든지 이런 걸 지금 많이 좀 그 자주 좀 봐두시라고 했습니다. 법에. 그래야 지금 정리가 됩니다. 지금 시간 날 때 봐두시지 않으면은 나중에 어 시간 없을 때 김용회만 막 진도 안 나간다 이렇게 해가지고 될 게 아니죠. 저는 이제 저도 지금 한계가 있잖아. 사람 머리가 한계가 있으니까. 하지만 하, 수산 일반 일 회입니다. 수산업의 중요한 수산업. 이게 이제 일 회 문제는 박스로 해가지고 이 저 모든 법에 수산물하고 수산업에 대해서 박스가 어, 정리해 놨습니다. 수산업에 정의하는 수산업 반드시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농수산물품질관리법 이 조에 대해서 수산물이란 수산업 어촌 발전국에 따르지만 소금 제외한다. 그리고 수산업법에는 수산업, 업, 운반업, 가공업까지 좋았죠. 근데 이제 운반업, 가공업, 업, 수산업이란 업, 운반업, 가공이, 가공업입니다. 운반업하고 가공업은 등록입니다. 그래서 어업이란 수산 동식물을 포획 채취하거나 양식하는 사업과 염전에서 바닷물을 자연정화하는 소금을 생산하는 사업을 말한다. 여기까지는 좋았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어업, 운반업, 가공까지 했는데, 어촌발전기본법에는 수산업 어촌발전기본법이거든요. 여기는 업, 운반업, 가공업, 유통업까지 들어갑니다. 유통업은 판매업, 운송업, 보관업. 이게 지금 삼 차 산업인가 그랬죠. 양식 같은 건 일 차고요. 이 차가 뭡니까? 어제 아래 있었는데, 아, 헷갈리는 것도. 일, 이, 삼. 음. 자, 그래. 가공업이 이 차 있죠. 가공업 이 차. 유통업이 삼 차고요. 업, 양식 같은 거는 일 차 산업으로 들어가는데, 해면업, 업은 내수면업, 해수양식업, 담수양식업, 소금산업, 있죠. 생산. 가공은, 가공은 이쪽으로 가야겠죠. 이거 구분을 소금 가공업, 이게 수산 가공업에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운반업. 여기 정확하게 저 구분되어 있으니까 봐두시고, 그리고 원산지법도, 어, 수산업, 어촌 발전 기본법에 따를 겁니다. 자, 제가 그렇게 알고 있는데, 수산물이란 한번 찾아, 저는 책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저도 지금, 음, 원산지법에 보면은 수산업이나 수산물이란 이렇게 돼 가지고, 음, 수산물이란 어촌발전기본법에 따른다. 그래가지고 그대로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수산물, 이거는 수산물입니다. 농수산물 품질관리도 관리법도 수산물 했고, 나머지는 수산업, 수산업 이런 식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원산지 에, 표시에 관한 법률도 보면은 수산물을 하고 있습니다. 수산업 어촌발전기본법의 삼 조에 따라 어업활동으로 생산되는 산물을 수산물이라 한다. 이렇게 되죠. 소금 제한다 이런 말은 없습니다. 소금 제한다는 농수산물 품질관리법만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 식으로 좀, 좀 더 고민해 보겠습니다. 왜 제한다고 했는지는 좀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 년 양식업이 현재도 거의 통계적으로 양식이 많죠. 양식이 우리나라에 만 오천 개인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지속적 발전, 수산업 지속 발전은 수산자원관리법이네, 그죠? 그 어선의 크기, 마력, 톤, 사고 이런 거예요. 수산업 관리제도, 여기 보면은 수산업법 팔 조 매너, 사십이 조 일 조 허가, 사십칠 조 신고, 오십칠 조 운반업, 운반업은 등록입니다. 오십구 조는 가공업도 등록, 등록과 신고 다 됩니다. 일단 그런 식으로 정리하고요. 십 년이고 매너가 팔 조, 오 년 신고 오 년입니다. 다만 유어장이 있잖아요. 유어장은 매너하고 허가만 돼 있는 데만 할 수 있습니다. 멸치, 기선, 그네망. 그래서 어구를 지금 정리가 다 해놨습니다. 이거 했는데 좀 박스를 할까 하다가 일 차 이론서 오백 페이지 있는 걸 그대로 땡겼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랑어 이것도 읽어보시고요. 총허용, total allowable catch, allowable catch 정리하시고, 수산업법 매너 아까 앞에 있을 거예요. 팔 조 해조류, 갈조류, 녹조류 이런 거 이제 정리 좀 하시고, 그 다음에 나 이제 해조류 양식 아까 전에 했었죠. 해조류 양식이 아까 전에 뭡니까 저 <clears throat> 어, 삼백십일 페이지죠. 십일 번이요. <clears throat> 해조류 양식 방법은 뭡니까? 아까 시행령 있잖아요. 시행령 팔 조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수산업법 팔 조입니다. 그래서 이걸 좀 정리해 가지고 뭐 할, 하, 한다든지 좀 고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산입을 내려고. 저도 이제 강의를 하고 나면 뭐가 지금 잘못됐다는 걸 알기 때문에 조, 그, 저, 저, 어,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류 양식에 발병하는 세균 질병입니다. 그리고 나서 세균성 질병입니다. 제가 지금 질병을 이제 이렇게 정리를 좀 해놨는데, 세균성이냐, 어, 바이러스냐, 비러스냐 이런 식으로 구분했는데 참 어렵습니다. 어려운 문제인데 계속 고민을 해볼게요.
비러스병이다. 바이러스를 뭐 영어로 비러스라고 그러거든요. 하루 운반, 아, 운반. 이거 읽어보면 쉽게 놀 거고요. 살아있는 거. 미역은 가이시, 김은 아포체인가 그렇죠. 아니다. 미역이 아포체고 김이 어, 각, 각추자인가? 각포자. 어, 김은 각포자죠. 각포자. 각, 각포체를 내죠. 저도 지금 <clears throat> 이런 거는 이제 용어는 이제 뭐 그 한계가 있어가지고 미아, 가, 어, 김갑, 가, 김각 이렇게 올챙이, 우렁생이, 사로개수 이렇게 이제 계산을 좀 해보시고요. 완전 양식 뱀장어 안 되죠. 어, 렙토세팔루스, 실뱀장어, 어, 시라시 이런 식으로 말을 하긴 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시라시. 치어가 있고요. 치어. 그리고 시라시 같은 거는 이제 그하고 워낙 비쌉니다. 이거 뭐 뭐 뭐 한 삼, 사천 돈 넘고 한 마리 조그만 게. 어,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대하 같은 각, 갑각류 같은 거는 어, 치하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그 저 갑각류 같은 대하 같은 거는 뭐 이렇게 싸니까 그냥 막 어, 큰 그릇으로 뭐 재겠지만 이런 거는 굉장히 한 마리 한 마리 잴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 다음에 이제 삼백십팔 회입니다. 이걸 좀 정리를 좀 해가지고 좀 해야겠는데, 연령행질 그 방법하고 연령사정법이 있고요. 성장조사법, 형태측정법 일 차는 좀 정리해놨거든요. 해놨으니까 자원측정법하고 그리고 형태측정법 이런 거 구분해야 되거든요. 제가 좀 시간이 나면은 다시 한번 그 정리를 해가지고 사입을 하고, 아니면은 일 차 이론서로 그 이제 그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다음 연골, 참다랑어, 참다랑어 참치는 그, 저, 갱골로 어르겠네요. 참치, 고등어, 참치. 그 다음에 이제 수산생물에서는 물리적 환경요인, 물리적, 생물적 이런 거 구분하거든요. 정리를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어구의 고정. 이것도 고정해서 안감망이죠. 고정에 힘이 의한다. 불빛 집어하는 거죠. 오징어 채낚기 그렇게 있고요. 우리가 연어 시간은 전복류, 난, 난류, 한류, 난류는 따뜻하죠. 일. 참전복만, 그, 참전복만 한류고 나머지는 난류라 이렇게 그러더라고요. 참전복만 한류, 아우 추운 데 살고 나머지는 더운 데 산다. 뭐 물이 수온이 그렇다는 거죠. 온도가. 개군 식별, 어, 해류 경로, 어, 풀어줘가지고 포지방류로입니다. 위에 가고 좀 정리를 다시 해보겠습니다.
수산자원관리 방법, 환경적 어, 관리, 환경관리냐, <clears throat> 그러니까 수질, 수산자원관리법이 지금 현재로 이공삼공하고도 관계되고 하니까 굉장히 어떤 그 시사적이고 국가 정책적입니다. 그래서 수산자원관리법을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내일 좀 시간 나면은 이거 좀 이거 다시 좀 정리 좀 해가지고 올리겠는데, <clears throat> 아니면은 그 일 차 이론서로 바로 가, 갈 수도 있고요. 어, 수, 이거는 자, 그 수산 일반은 수산자원관리법하고요. 수산 일반은 어, 수산법, 그리고 수산자원관리법을 봐야 돼요. 자원관리법에, 자원관리법에 그, 저, 그, 태기, total allowable catch 있잖아요. 아, 그것도 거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자원관리 환경요인 같은 것도, 어, 수산자원관리법에 있습니다. 수산자원관리법. 그러니까 결국은 수산일반은 수산업법하고 수산업 어촌발전기본법하고 수산자원관리법 세 개는 필수적으로, 어, 읽어가지고 정리를 좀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 차가 보면 어떤 분들은 이거 지금 왜 이리 많나 그러는데 보세요. 일 차. 어, 수산업 있죠. 수산 일반입니다. 이론도 이론이지만 수산업법 이게 지금 저 일단 그 중요합니다. 아까 전에 수, 수산업법하고 수산업이란 업이란 운반, 운반업, 가공업, 업을 말한다. 면이시고 이제 양식은 어떻고, 그리고 팔 조에 볼게요. 팔 조가 이거 아닙니까? 매너. 정치망업, 해루, 해조류 양식업, 해루 양식업, 어류등 양식업, 복합 양식업, 마을업, 협동양식업, 외양식업. 이게 이제 팔 조거든요. 그다음 사십일 조는 허가죠. 아, 허가죠. 허가 가볼게요. 제가 지금 몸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귀가 울립니다. 허가. 허가 보면은요, 그 해수부 장관이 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시도지사가 하는 게 있습니다. 아구마다. 십 톤 미만 무동력. 그 다음에 시장 군수 구청장이 하는 게 있습니다. 구획업, 육상해수, 양식업. 이거 구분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 어, 신고죠. 사십칠 조입니다. 예, 네, 신고. 그러니까 면허와 허가 말고는 신고입니다. 시장 군수 구청장한테 오 년이고요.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기르는 업이 있었죠. 오십 조. 그 다음에 이제 저 가공업이 있겠죠. 가공업, 아, 어, 운반업 등록입니다. 오십칠 조. 그 다음에 운반업 있고 가공업도 있는데, 예, 네. 가공업 등록은, 가공업은 등록도 되고 신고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어업 조정 명령 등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수산업법이고요. 아까 전 시행령 봤죠? 수산업 시행령. 반드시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촌발전기본법입니다. 수산업 시행령은 이거 아까 이거, 이거 해드린 겁니다. 우리가 지금 수산업 하는 방법을 다 있습니다. 여기에. 여기 보면은 양식이 어떻고, 마을업이 어떻고, 매너가 어떻고, 나중에 보면은 저, 그, 저, 저, 낚시 이런 거 뭐, 이런 건 어떻고, 망은 어떻고, 그물은 어떻고, 이런 것도 여기 다 있습니다.
신고업이 어떻고 기른업이 어떻고, 예, 어획물 운반함 등록하는 거, 어, 하는 거 조정은 어떻게 하고, 그리고 뭐 위판장의 지정, 여도 이제 산지 위판장 있네. 구청장 협의를 그 다음 갖고 항만 수산 매매 장소로, 장소로 지정할 수 있다. 위판장. 어? 예. 여도 위판장이 있네요. 어촌법에 항만법. 그러니까 위판장 하면 해수부 장관에 통보만 하면 되네 또, 그죠? 저도 이거 처음 봤습니다. 이거. 여기도 지금 위판장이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런 거 계속 지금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 위판장은 이제 수산물 유통법에도 되지만 시도지사도 지정할 수 있네요. 그죠? 이런 거. 어, 이런 것도 좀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중요한 거는 그 수산업법 어, 몇 조입니까? 여도 이제 위판장이 있네요. 또 하나 놓았습니다. 어, 수산업법 사십삼 조입니다. 사십삼 조에 위판장을 설치할 수 있어요. 이것도. 그리고 시도지사가. 그러고 나서 해수부 부에 통지합니다. 시도지사는 자기 밑에 이제 그거 하면 되겠죠. 해수부에 통지하면 됩니다. 예. 그 다음 위판장을 어, 시장군수 신청을 받거나 관할 시장군수 구청장과 협의하에 거쳐 시도지사는 어항, 항만, 지역 일부의 포획, 채취, 양식한 수산 동식물을 그 제품의 매매 장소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산업법상의 위판장은 지정이네요. 위판장 지정. 시도지사가 지정합니다. 그죠? 이런 거 좀 봐놔야 됩니다. 지금. 그리고 수산업법 위판장. 그러니까 산지 위판장에 대해서 또 위판장이 하나 놓았습니다. 그러니까 특이한 게 하나 틱, 툭 놓아버렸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고요. 아, 저도 이제 이거 계속 법을 보면은 법을 다 볼 수는 없잖아. 그죠? 그러니까 제가 먼저 보고 고민하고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촌발전기본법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촌발전기본법입니다. 수산업 기본법이라고. 여기 보면은, 어, 수산업이란 이제 유통업까지 가가 있었죠. 그러고 나서 수산업 어촌 정책 기본법이니까 다 있습니다. 오 년마다 한다. 후계 양석 가족, 가족과 전업수산인, 수산의 능, 그 범위 같은 이런 게 여기 다 있, 시행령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뭐 전통어로의 개성 자꾸 이런 걸 정리해놨고요. 그 다음에 수산업 어촌 발전 기본법에 대한 어디 갔습니까? 어, 시행령에 가보겠습니다. 수산업 어촌 발전 기본법의 시행령, 여기죠. 여기 보면 어업이란 여기 정리했죠. 어업인이란 여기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수산업 어촌 발전 기본법, 수산업 어촌 발전 기본법, 이 기본법의 그 시행령에 있잖아요. 어업인이란 이런 게 되어 있습니다. 시행령에. 시행령 몇 조입니까? 삼 조. 수산인 기준이 되어 있습니다. 일 년에 백이십만 원 벌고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대요. 우리 시험에 나오잖아요. 그리고 생산단체 이것도 기, 기준이었잖아요. 그죠? 하, 그 다음. 그러고 나서 중앙심의위원회 해수부 장관이 되고 본장위원 중에서 호선한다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이제 그 수산자원관리법입니다. 여기 있잖아요. 바로. 물론 소금산업진흥법하고 다 있습니다. 근데 그 다까지 못 보더라도. 그 다음에 이제 수산자원관리법입니다. 시행규칙도 있지만 수산자원 총어역 허용 어획량 total allowable catch에 나오죠. 그리고 바닷가란 바닷가 어 뭐 바다 바다 식목일 오월 십일. 어 오월 십일이면 다음 달이네요. 수산자원관리연구, 그다음 수산자원관리기본법. 작년에도 대통령께서 수산 가서 연설을 하셨는데 올해도 좋은 그 수산 정책이 나오길 바랍니다. 어획물의 조사, 그리고 수산자원의 포획, 채취금지, 조업금지, 불법 방류, 비어업인의 포획 채취 제한, 후어기. 자, 어선어구 어법의 제한. 이게 뭡니까? <clears throat> 그 수산자원관리법 보면은요, 어선 제한, 어구 제한, 이런 게 나옵니다. 수산자원관리법. 그러나 수산자원관리법에, 어, 이십 조입니다. 이십 조. 자, 이런 게 지금 있다. 수산자원관리법에 이런 거 좀 봐주시고, 계속 우리가 지금 몇 번 놓았잖아요. 그죠? 이중자망 금지해라, 유해어법 금지해라, 뭐 이런 식으로. 친환경 어구를 해라, 협력, 협력, 외국에 협력하고, 뭐, 협력, 자발적으로 협력하네요. 어, 협약의 체결, 어, 승인, 변경. 이게 이제 총허용, 그, 어, 그, 삼십육 조입니다. 예. 총허용. 예, 일단 삼십육 조다. Total allowable catch는, 어, 수산자원관리법 삼십육 조에 있습니다.
수산자원관리법. Total allowable catch는 삼십육 조에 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좀 정리를 좀 해주시면은, 어, 시간 날 때 좀 봐두시면 됩니다. 그 다만 이제 그 일 차만 너무 이렇게 위주로 하지 마시고, 김용회가 이제 그 저 계속 보고는 있잖아요. 그죠? 그런 걸 좀 같이 좀 해주시고, 자원관리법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굉장히 삼십육 조까지 가다가 지금 돌아왔죠. 그죠? 총어요. 어, 수산자원 조성, 예, 수산자원의 부화 방류 이런 것도 여기 있습니다. 방류 종자, 소하성어류 우리가 뭐 두 번 기출됐죠. 소하성어류가. 수산자원은 이제 소하성어류, 소하성어류가 지금 사십삼 조입니다. 이런 게 여기 법에 다 있습니다. 그냥 있는 게 아니고, 그죠? 사십삼 조. 조성금, 자원의, 수산자원의 점, 사용료, 사용, 수면 보호 수면 지정, 보호 수면, 그리고 수산자원관리 수면의 지정 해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토지 매수, 보치, 수산관리위원회도 있고요. 자, 이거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 보면은 그 수산자원관리법에 보면은 니공 이거 있잖아. 해수부가 이, 그 어종 물량부터 해가지고 뭡니까? 토, total allowable 열한 개 어종. 이게 total allowable입니다. 그죠? Total allowable 이렇게 있습니다. 어, 얘는 total allowable니까, 예, 같이 한번 다시 올려놨겠습니다. 하, 저도 지금 저 시간이 지나버리니까 저도 기억이 안 나는데 total allowable catch다. 예, 이런 식으로 보시고 수산자원관리법이다. 해수부가 지금, 어, 요거네, 수산자원관리. 예, 요거네. 올해 이제 그 뭡니까 저 그 열한 개지만 올해 뭐 깔치하고 그 멸치인가 이래가지고 몇 개가 좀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예, 그 저 오늘 그 자료 올린 거는 거의 끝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수산 일반까지 하고 저도 이제 그 어떻게 할 건가 좀 고민을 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 일단 일 차 기출 해설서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보완을, 보완을 한 것까지 해가지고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론서로 가지고 자 어떻게 할까 이렇게 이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